안녕하세요. 가평팩트 남영삼 편집장입니다. 한낮에 따가운 햇살과 높은 기온으로 불쾌감은 있지만 아침 저녁으로 시원한 기온으로 인해 생활의 불편함은 줄어든 것 같습니다. 기상청에 따르면 이십사일부터 전국적으로 장마권에 든다고 하니 비 피해 없도록 만반의 준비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구성과는 사뭇 달라진 제팔 대 의회 출범을 지켜보시던 국민분들께서는 새로운 변화를, 변화에 대한 기대와 동시에 갈등과 피해 분란에 대한 염려가 공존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오늘의 브리핑은 군의회 제이 차 본회의에 대한 소식입니다. 오늘 가평군 의회에서는 본회의를 열어 이천이십 년 행정사무감사 결과보고서 승인의 건, 이천십구 회계연도 결산 승인의 건, 이천십구 회계연도 일반 및 기타 특별회계 예비비 지출 승인의 건, 이천이십 년 제이 차 수시분 가평군 공유재산 관리계획안, 이천이십 년 폐기물 처리시설 주변지역 주민지원기금 운용계획 변경안을 의결하고 기타 조례안들을 처리하였습니다.
이러한 국민 여러분의 염려와 기대를 너무나도 잘 알기에 그동안 저를 비롯한 여기 계신 모든 의원님들은 정당 또는 개개인의 이해관계를 떠나 소통과 협치를 통해 하나가 하나된 목소리로
방식도 함께 검토되어 관리 및 운영에 철저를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행정사무감사 결과보고서 승인의 건에 대해 최기호 위원장은 전년도 지적사항에 대해 집행부가 미비한 사항들을 보완하고 발전시키려는 행동과 철저한 행정감사 준비를 통해 이해가 부족한 부분들을 적극적으로 설명하려는 모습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했습니다.
다섯째, 투명한 사업 진행 과정을 공개하여 주민들과 소통해 줄 것을 권고합니다. 최근 광역화장장 건립 사업 등 지역 주민들의 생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사업을 추진하면서 지역 주민들의 편의에 막연한 추측으로 갈등과 혼란이 야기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매년 반복적으로 지적되는 부분들이 많았고 이번 행정사무감사에서도 집행부에서 고쳐야 할 것들이 많았다는 것에 대해 행정사무감사가 형식적으로 치우치지 않기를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이에 사업의 추진 과정에 대하여 주민들에게 공개하고 소통함으로써 책임 있는 사업을 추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섯째, 국민을 위한 생산적인 행정 추진을 권고합니다.
의회와 집행부가 견제와 협의의 균형을 이루어 국민의 더 나은 삶과 군의 발전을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관내 소상공인과 노후의 피해가 바쁘신
일정에도 이번 제이백구십 회 가평군의회 제일 차 정례회 중 예산결산특별위원회가 원활하게 운영될 수 있도록 적극 협조해 주신 동료 의원 여러분과 집행기관 공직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천십구 회계연도 결산 승인의 건 등에 대해 배영식 의원은 예산결산특별위원회가 원활하게 진행되도록 협조해준 동료 의원과 집행부에 대해 먼저 감사의 인사를 했습니다.
먼저 심사 결과 보고에 앞서 안건에 대한 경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예산결산검사에 대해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집행부에 대한 개선 및 권고사항에 대한 질의 답변 후 심사 결과를 의결하였습니다.
지방자치법 제백삼십사 조 및 같은 법 시행령 제팔십삼 조에 따라 전원 대표위원으로 다섯 분의 결산검사위원께서 지난 삼월 삼십일부터 사월 십팔일까지 이십 일간 결산검사를 실시하였습니다.
배영식 의원은 이어서 예산 심의에 따른 보고를 했습니다. 세입 결산액은 육천구백십팔억 원으로 예상 세입액 육천칠백사십팔억 원보다 백칠십억 원이 많았고 지출 결산액은 오천삼십삼억 원으로 세입 대비 칠십삼 점 육 퍼센트가 집행되었다.
지난 오월 이십이일에는 결산검사 의견서의 개선 및 권고사항을 포함한 결산 승인안이 제출되었고, 유월 십오일 제일 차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관련 부서장으로부터 결산검사에 대한 개선 및 권고사항 중심으로 질의 답변 후 유월 십팔일 제일 차 본회의에서 심사 결과를 의결하였음을 보고드립니다.
결산상 잉여금, 즉 쓰고 남은 돈은 천팔백팔십오억 원으로 다음 연도 이월액과 국고비 보조금 집행 잔액을 제외한 순세계 잉여금은 칠백팔십사억 원으로 예상세입액 대비 십일 점 육 퍼센트였다.
그럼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이천십구 년 세금의 징수율은 팔십오 점 육 퍼센트로 이천십팔 년 팔십사 점 일 퍼센트에 비해 증가했지만 세입의 안전성을 위해 납부율을 높여야 한다.
이천십구 회계연도 결산 승인의 건, 이천십구 회계연도 일반 및 기타 특별회계 예비 및 지출 승인의 건, 이천이십 년도 제이 차 수시는 가평군 공유재산 관리 계획안, 이천이십 년도 폐기물 처리시설 주변 지적 주민 주변 지역 주민지원기금 운영계획 변경안에 대해 심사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의회에서는 불용액을 최소화하도록 권고하고 있지만 이천십구 년도 집행잔액이 육백육십구억 원으로 예산 대비 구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 불용 예산은 과감하게 감액 편성하고 꼭 필요한 사업에 투자하여 예산이 낭비됨이 없도록 해야 할 것이다 라고 결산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먼저 이천십구 회계연도 결산 승인의 건에 대한 심사 결과를 말씀드리면, 일반 회계 및 특별회계 결산 승인권
가평군 일 인당 십만 원씩 재난지원금을 지급한 예산이 육십사억 원임을 생각했을 때 가평군 집행부의 불용액과 순세계 잉여금이 얼마나 많은 돈인지 상상조차 되지 않습니다.
제 결산액은 육천구백십팔억 사천이백만 원으로 예산금액 육천칠백사십팔억 칠천팔백만 원보다 백육십구억 이천사백만 원이 더 수납되었고.
가평팩트는 매년 예산결산 심의를 아주 장-, 상세히 들여다보고 예산이 제대로 거치고 잘 사용되고 있는지 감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결산 승인의 건을 의결한 후 기타 조례안 의결을 진행했습니다.
이의가 없으시므로 이의무로 의결하는 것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오늘 의결된 조례안은 가평군의회 의원 행동강령 조례 일부 개정안, 가평군의회 의원 윤리강령 및 윤리실천 규범에 관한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 가평군 연인산 다목적 캠핑장 관리 운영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 가평군 장사시설의 설치 및 관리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가평군 저탄소 녹색성장 기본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가평군 신활력 사업 운영 지원에 관한 조례안, 가평군 차세대위원회 구성 및 운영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 등을 의원들의 전자투표를 통해서 의결했습니다.
그럼 의사일정 제일 항 이천이십 년도 행정사무감사 결과보고서 승인의 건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님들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의사일정 제일 항 이천이십 년도 행정사무감사 결과보고서 승인의 건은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이 항 이천십구 회계연도 결산 승인의 건을 심사 보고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님들.
더운 날씨에 행정사무감사와 예산심의 준비에 수고하신 담당자들과 국민을 위한 행정이 될 수 있도록 방향을 잡아주는 의원님들의 노력으로 가평군이 더욱 살기 좋은 곳으로 거듭 발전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또한 이번 행정사무감사와 예산심의를 통해 군의원들이 담당자들의 잘못만을, 잘못만을 얘기하기보다는 좋은 방향성을 제시함으로 담당자들의 사기를 꺾지 않고 열심히 일할 수 있도록 분위기를 만들고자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저희 가평팩트는 가장 지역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인 것이라는 모토로 가평군 속속들이 한 걸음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